충격적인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풍산에서 제작한 120mm 포탄, 정확히는 K87 연습용 예광탄을 다루는 폴란드 육군 K2 전차병의 모습이 공개된 것인데요. 현재 유럽은 155mm 뿐만 아니라 120mm 전차포탄까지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에 대한민국에 또다시 손을 벌리고 있습니다. 풍산은 1994년부터 K1 전차에 사용될 120mm 탄약을 생산해온 업체로 현재는 APFSDS 날개 안정 분리철갑탄까지 만드는 방산특화 기업 집단으로 발전했는데요. 이렇게 우리 군과 방산업체가 고성능 포탄 개발을 고집하는 가장 큰 이유는 북한, 특히 그들이 공개한 신형전차 때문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북한 신형전차에 대한 분석부터 이에 대응하는 대한민국 육군의 전력 최신 소식을 여러분께 업그레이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1968년 창업한 풍산그룹은 초기엔 동판이나 동파이프 같은 동제품을 만드는 일로 시작하여 1973년 방위산업체로 선정, 이때부터 총알과 같은 탄약류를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현재는 개인 총기의 나라, 미국 등의 PMC라는 브랜드로 민간용 탄약을 상당량 수출하고 있으며 각종 대구경 탄약과 첨단지능탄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특히 전차용 APFSDS 날개 안정 분리철갑탄의 경우엔 독일과 맞먹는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날 날개 안정 분리철갑탄이 대전차 포탄으로 각광받는 이유는 오직 관통력 때문입니다. 만약 적적차와의 대전 시 대전차용 고폭탄을 쓴다면 명중시켰다고 해도 일시적인 무력화만 가능할 뿐 수리해버리면 그만인데 반해 최신형 날탄의 경우 초기형 3세대 전차는 복합장갑을 사용했어도 전면 장갑을 관통할 가능성이 있으며 맞은 전차는 장갑이 뜯겨나가면서 다량의 파편이 차량 내부에 쏟아지기 때문에 격파되어 승무원도 사망하거나 완전히 무력화되고 장갑재나 구조물, 차체 프레임에도 강한 데미지를 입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관통력 말고도 종래의 철갑탄들과 차별화되는 장점은 탄체 질량이 적고 작아진 탄약 카트리지의 사이즈를 들 수가 있습니다. 탄체 질량, 직경이 비교적 작고 앞뒤로 김으로 대부분을 약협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같은 120mm 포탄을 사용하는 M103과 M1A2 에이브람스의 예를 들어보면 M103은 full caliber 철갑탄을 사용하는데 포탄의 크기가 약협과 탄두를 합치면 거의 사람만한 길이가 나옵니다. 따라서 장전하는 데만 탄약수 2명이 달라붙어야 하며 탄두의 크기와 무게 때문에 탑재 가능한 포탄의 수도 줄어들 수밖에 없죠. 반면 M1 에이브람스는 같은 120mm 구경을 사용하지만 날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포탄 중량이 full caliber 철갑탄보다 가벼워서 장전수 혼자서 빠른 장전이 가능한 데다 포탄의 길이도 짧아서 포탑의 버슬 탄약고 안에 많은 포탄을 실을 수 있습니다. 날탄의 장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날탄을 사용하면 탄약의 크기만큼 약실과 탄약고 크기도 줄어들기 때문에 포탑 크기를 줄일 수 있으며 자동장전 장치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탄약 질량이 작고 일체형 카트리지로 제작할 수 있는 만큼 약실의 무거운 포탄과 장약을 따로 넣어야 하는 full caliber 철갑탄보다 장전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풍산이 해당 분야의 세계 선도기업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K270 날탄을 생산하던 1980년대부터 국방과학연구소와의 협업으로 수많은 난제를 해결, 이를 극복해왔기에 가능한 일이었는데요. 오늘날 한국의 탄약 기술은 곧 풍산의 탄약 기술과 같다는 말이 생길 정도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방산기업이 되었습니다. 풍산의 입지는 작년 3월엔 폴란드가 직접 현지에 풍산의 대규모 탄약 공장을 지어달라고 요청했을 정도인데요. 해당 요청건은 현재 정부에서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폴란드가 요청한 탄약 공장은 K9 자주포용 곡사 포탄과 K2 교 전차용 전차탄을 연간 10만 발씩 생산 가능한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직후 K2 전차 1000대, K9 자주포 672문, 천무 다연장 로켓 290문, FA-50 경공격기 48대 등을 도입하는 대규모 무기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자신들이 한국 방산체계를 운용하는 만큼 소모품인 탄약을 자국 생산기지에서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군은 탄약 비축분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현지 공장 설립으로 우리의 탄약 비축 부담을 폴란드가 분담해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폴란드의 풍산의 탄약 공장이 건설되면 방산 수출의 성과가 될 뿐만 아니라 한반도 유사시 폴란드에서 탄약을 가져올 수 있는 등 폴란드가 한국의 해외 군수 보급기지 역할을 할 수도 있으므로 정부와 업체는 해당 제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풍산도 최근 실무자들을 폴란드에 보내 공장용지 후보 지역을 살펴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풍산의 역사를 조금 더 살펴보면 그 자체로 대한민국 탄약의 역사라고 봐도 될 정도로 우리 국군의 전력 상승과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1970년대만 해도 탄약은 모두 미국 등 선진국에서 기술을 도입해 만들었는데요. 그들은 설계도면과 시방서는 제공해 주었지만 탄약의 원료인 금속 분말의 성분이나 배합, 열처리, 불순물 제거법 등은 전혀 알려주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때문에 국방과학연구소와 풍산의 몸담은 분말야금계의 거장이 모여 해당 연구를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때부터 대한민국만의 기술력이 완성된 것입니다. 그리고 전술했듯 이렇게 한국이 고성능 전차포탄 개발에 심혈을 기울였던 이유는 바로 북한의 전차부대, 특히 신형전차 때문입니다. 북한의 신형전차 M2020은 지난 2020년 10월 조선노동당 창건 75주년 열병식에 처음 공개된 이후 기존의 주력 전차였던 천마호나 폭풍호 등을 대체 현재는 실전 배치가 완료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정확한 스펙이 밝혀지지 않아 그 기술의 원형이라 추측되는 이란의 줄피가르3와 중국의 VT4 전차를 통해 대략적인 제원을 예측하고 있는데요. 무게와 크기는 대략 50톤 내외로 K2보다 약간 작거나 K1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엔진 역시 1000마력 정도로 1500마력의 K2 흑표에 미치지 못하는 등 기본적인 성능은 확실히 뒤떨어졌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러나 탱크는 기본적으로 최근에 개발된 대전차 미사일이나 지대공 미사일 등 첨단 무기들을 옵션으로 추가 장착할 수 있어 언제든 우리를 위협할 수 있는 존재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한의 신형전차 M2020 역시 불새라 불리는 AT4 스피곳, 대전차 미사일은 물론 복합장갑 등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대전차 미사일의 경우 북한은 과거엔 우리 군이 사용하는 유선유도 BGM-71 토우 미사일과 매우 비슷한 사양의 사거리 4km의 불새2를 전차에 장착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사거리 8km의 불새3을 개발, 이를 신형 전차에 장착한 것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밖에도 북한의 신형 전차엔 레이저 경보수신기와 명중률을 획기적으로 높여주는 동적 포구감지기, 독립된 전차장 및 포수조준경 등 서방의 3.5세대 최신형 전차가 가진 센서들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여기에 3월 13일 북한 김정은이 북한의 땅크 부대를 방문 대양훈련 경기를 직접 지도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김정은은 해당 훈련 경기에서 우승한 근위 서울육영수제 105 땅크사단을 치하하기도 했습니다. 근위 서울육영수제 105 땅크사단은 6.25 전쟁 당시 서울을 함락시킨 전력이 있는 부대로 이 부대를 소개할 때는 아예 북한 전차부대 창설의 역사까지 소개해야 할 정도로 북한의 지상군을 대표하는 기계화 사단입니다. 이렇게 북한을 대표하는 땅크 부대의 신형전차의 등장까지 우리로선 현재 대한민국의 전력이 이들을 막아낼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북한의 신형전차는 여전히 그 세부사항이 베일에 가려져 있지만 외형적으로 뚜렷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K2 흑표처럼 전차 높이는 낮아지고 앞뒤 길이가 크게 늘어났는데요. 이는 피탄 확률을 낮춰 생존율을 높이기 위한 해외 최신 전차의 사례를 그대로 반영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관심 가져야 할 부분은 전차를 향해 날아오는 미사일과 포탄을 요격하는 능동방어 체계의 유무인데요. 외형상으로는 러시아 T-14 아르마타에 탑재된 것과 매우 유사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북한이 과연 빠른 속도로 날아오는 대전차 무기를 실시간으로 포착할 수 있는 레이더와 센서 기술을 보유하고 있냐는 것인데, 러시아 기술을 일부 확보했다고 해도 기술 수준은 여전히 확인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차체 최후방 좌우측에 있는 창살 모양의 슬랫아머도 눈여겨볼 부분인데요. 이는 엔진이 장착된 뒷부분의 장갑을 보강해주려는 방편으로 이란의 전차에서 사용한 방법을 그대로 차용한 것입니다. 그러나 북한 신형 전차를 K2와 같은 3.5세대 전차와 동급으로 보는 것은 무리일 수밖에 없는데요. 앞서 기술한 대로 북의 신형 전차의 무게는 50톤 내외로 이런 중량을 고속으로 기동시키고 산악에서 움직이려면 최소 1200마력의 힘이 필요합니다. K2 전차의 예를 봐도 1500마력의 엔진 power pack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고출력 엔진 기술을 보유한 나라는 대한민국, 미국, 독일 등 극소수 국가이며 이보다 더 어려운 변속기를 북한이 개발했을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만약 북한 신형 전차와 K2가 실전에서 맞붙는다면 최대 시속 70km에 이르는 K2와는 기동성면에서 도저히 상대되지 않는데요. 그래서 북한의 신형 전차가 불새3 대전차 미사일을 포탑 근처에 탑재한 이유 역시 주포가 파괴될 경우에 대비하기 위한 임시방편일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우리 군은 북한과의 전면전을 염두에 두고 지상군을 기동전 중심으로 개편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를 완성하기 위해 K2를 비롯해 대부분 장갑 차량을 모두 고속으로 기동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포탄의 위력 같은 부분을 차치하더라도 최소한 우리 군이 지상전에서 북한에 밀릴 일은 없다고 단언할 수 있을 텐데요. 만약 최악의 예상대로 북한의 신형 탱크가 각종 디지털 센서와 장비를 갖췄다고 해도 결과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이 땅에서 전쟁이란 비극은 또다시 일어나선 안 되겠지만 그 비극을 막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북의 도발야욕에 꾸준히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의 기갑은 미국과 러시아를 제외하면 전 세계에서 비교할 대상을 찾는 게 힘들 만큼 독보적인 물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질적 우위가 아니라 물량에서 이미 압도적인 우위를 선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현대전차전에 동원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준인 3세대 이상만 따졌을 때 대한민국은 무려 1800대 이상의 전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마저도 3세대, 3.5세대 혼합이 아닌 전량 3.5세대인데요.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물량인지 감이 잘 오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나 1800대의 3.5세대 전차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 소모한 전차 물량을 감안하면 미국에 이은 단독 2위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좀 더 알기 쉽게 설명하면 물량에서 대한민국 바로 다음인 인도가 1300대가량의 3세대급 이상의 전차를 보유하고 있을 뿐인데요. 2024년 기준 인도의 국방비는 약 109조 3천억 원으로 세계 6위입니다. 반면 대한민국의 2024년 국방비는 61조 3천억 원대로 10위에 턱걸이하고 있는데요. 국방비는 인도가 대한민국보다 1.7배 이상 더 많이 지출하고 있음에도 정작 기갑 물량은 우리가 500대 이상 앞서고 있는 셈입니다. 대한민국 육군 전차대대 편제를 기준으로 하면 통상 한 개 대대에 최대 35대의 전차가 배치되니 계산상 무려 14개 대대급 물량을 보유한 셈입니다. 이쯤이면 아예 군단 하나가 차이 난다고 봐야 하는데요. 여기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의 전차 물량은 터무니없이 많지만 단위 면적으로 따지면 더 기가 막힙니다. 대한민국의 국토 면적은 약 10만 210제곱킬로미터, 이론상 55.6제곱킬로미터당 한 대의 전차를 배치할 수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걸 1400km쯤인 한반도 중국 국경에 대입하면 780m당 한 대의 3.5세대 전차를 배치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데요. 이만한 수준의 물량이면 대한민국, 나아가 한반도 국경 전체에 2중, 3중의 전차 방어선을 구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문자 그대로 전차로 국경을 도배해버리는 것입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를 뒤져봐도 이게 가능할 만큼 많은 물량의 단위 면적당 전차를 보유한 건 오직 대한민국뿐입니다. 이는 세계 1, 2위를 다투는 군사공룡 미국이나 러시아조차 불가능한 일인데요. 이 정도면 솔직히 기갑에 대한 선호나 집착을 넘어 광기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는 게 대한민국에서 6.25 전쟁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입니다. 6.25 전쟁 발발 초기 대한민국에는 전차는커녕 장갑차 M8 그레이하운드 27여 대, M3 하프트랙 20여 대 등이 보유한 기계화 장비의 전부였습니다. 이를 제외하면 600여 명의 기병과 군마가 당시 대한민국의 유일한 기갑부대였던 독립기갑연대를 구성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소련을 등에 업은 북한은 T-34를 동원해 파죽지세로 남침을 개시했는데요. 어이없는 건 당시 소련이 북한에 지원한 T-34는 고작해야 240여 대에 불과했고 심지어 북한은 이중 90대가량을 예비용으로 본진에 남겨놓고 고작 150대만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럼에도 대한민국은 겨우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되었고 37일 만에 낙동강 방어선까지 밀려 나라를 버리고 탈출을 논의하는 지경까지 내몰렸습니다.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전력 구조는 당시에 참혹했던 경험이 밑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다른 건 몰라도 기갑과 포병만큼은 북한이 아니라 중국, 러시아가 밀고 내려와도 맞짱을 뜰 수 있어야 한다는 최소한의 기준이 세워진 것입니다. 더욱이 한반도는 산악지형과 평야지대가 혼재되어 있어 전차가 활약하기 최적의 조건입니다. 특히 대한민국 K2 흑표처럼 험지주행이 자유로운 기동력 높은 전차라면 물 만난 물고기나 다름없는데요. 전투기와 미사일이 아무리 발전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전쟁을 끝내는 건 보병입니다. 유사시 북한과 중국 역시 지상 병력을 동원한 물리적 남하를 개시할 테고 이 경우 가장 직접적이고 확실한 차단 방법은 철로 된 벽을 쌓는 것입니다. 바로 전차입니다. 이쯤이면 광기에 가까운 대한민국의 전차 사랑이 어느 정도 설명이 되었을 텐데요. 그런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많은 분이 간과하고 계시는 게 있습니다. 특히 군사 분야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많이들 대한민국 전차하면 K2 흑표만을 떠올립니다. 즉 K2 흑표가 질적 주력이자 동시에 수적 주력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대한민국의 K2 흑표 보유량은 대략 260대에 불과합니다. 그나마 지난 2023년부터 2028년까지 5년간 150여 대를 추가 양산하는 K2 흑표 4차 양산 사업이 통과되었지만 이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K2 흑표의 최종 보유량은 400대 남짓에 불과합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K2 흑표 보유량이 말도 안 되게 적어 보일 텐데요. 그런데 정작 K2 흑표의 성능을 생각하면 이조차도 절대 적은 수량이 아닙니다. 일례로 노르웨이 전차 도입 사업에서 K2 흑표의 성능은 독일 레오파르트 2 A7과 동급 이상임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건 이 레오파르트 2 A7이 정작 독일조차 개량이 진행 중이라 정확한 통계가 잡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를 감안했을 때 현재 전 유럽에서 그나마 K2 흑표와 비교할 수 있는 레오파르트 2 A6는 400에서 500대에 불과합니다. 첨단 전차 전력으로만 따졌을 때 대한민국 단 한 나라가 유럽 전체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게다가 K2 흑표의 성능이 독보적이라 해서 대한민국 기갑 전력에서 실질적인 역할을 하는 나머지 1500대의 수적 주력이 성능 미달인 것도 아닙니다. 바로 K1A2, K1E1 전차입니다. 일반적으로 수적 주력이라고 하면 첨단의 질적 주력 이외에 이성급 장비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지만 적어도 대한민국, 그 중에서도 K1A2와 K1E1만큼은 3.5세대 전차인데다 다른 나라의 1성급 주력 전차와 비교해도 도리어 우위를 선점할 정도입니다. 그도 그럴 게 우선 K1A2만 봐도 이미 전신인 K1A1에서 44구경장 120mm 활강포를 탑재하면서 화력을 RHA 기준 600에서 650mm 장갑까지 관통할 수 있도록 끌어올렸습니다. 약 1000여 대가량 보유한 중국의 유일한 3세대 이상급 전차인 99식 전차의 관통력이 550에서 600mm 내외임을 감안하면 K1A2의 화력이 어느 정도인지 얼추 감이 오실 텐데요. 방호력 역시 공개된 것만 운동에너지탄 기준 전면 500에서 570mm, 화학에너지탄 기준 740mm 이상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수적 주력이 물량과 화력, 방호력에서 모두 중국의 질적 주력을 앞서는 것입니다. 심지어 국방부에서는 군사 기밀을 이유로 비공개 처리했지만 K1A2에 이르러서는 K2 흑표에 사용된 장갑재로 개량이 이루어졌다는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이 추정이 사실이라면 러시아가 T-90이라도 끌고 내려오지 않는 이상 중국, 북한이 대한민국 K1A2를 뚫어내기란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동안 대한민국 기갑 전력의 유일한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K1E1 전차였습니다. K1E1은 K1의 성능 강화 버전으로 C4I, 피아식별 장치, GPS 등 노후전자 장비를 최신형으로 교체하고 전후방 감시 카메라와 조종수용 야간 투시경 등을 탑재했는데요. 하지만 52구경장 105mm 강선포를 주포로 탑재해 관통력은 510에서 560mm가 한계입니다. 분명 약한 건 아니지만 형제인 K2 흑표 K1A2가 너무 강력하다 보니 다소 빈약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장갑 역시 구형체계라 400mm급 날탄 방어가 한계인데요. 모태인 K1 자체가 비교적 소형인 몸집을 활용해 피격 회피에 초점을 맞춘 전차인 탓에 K1E1도 은폐, 엄폐가 반쯤 강제됩니다. 물론 이는 시가전에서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못내 아쉬운 마음을 지울 수 없는데요. 하지만 최근 드디어 K1E2 개량형 시제 모델이 공개되었습니다. 육군시험평가단에 따르면 K1E2는 이미 지난 8개월간 대한민국의 극한 자연환경에서도 전투력을 발휘하는 데 문제가 없는지 시험평가 중이었습니다. 그런 K1E2가 민간에 공개되었다는 건 이제 곧 본격적인 개량 사업이 시작될 것이라는 방증인데요. 이번에 밝혀진 굵직한 개량 사항은 신형 포수조준경, NBC 방호장비 강화, 보조전원 공급장치 APU 등입니다. 먼저 신형 포수조준경은 신형 열상 장비와 함께 화소 식별 범위가 더욱 높아진 영상 전시기로 교체되었기 때문에 표적 자동 추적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자동 보정 기능까지 갖추어 혹여나 포수의 집중력이 저하되거나 궂은 날씨에서도 한 번문 표적을 놓치지 않습니다. 전반적인 사통장치 성능이 K2 흑표에 버금가는 수준인데요. 다만 아쉽게도 추진 중이던 120mm 업건 계획은 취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 APU를 추가해 엔진을 끈 상태로도 필수 전투 시스템 등에 전원을 공급할 수 있도록 한 것을 보아 기존 개념이던 피격 회피 성능을 더욱 향상시킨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앞서 잠깐 언급한 것처럼 105mm 강선포로도 당장의 적성국인 북한, 중국 전차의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 데다 K74N 등 날탄 탄종 개량으로 굳이 설계 형상을 바꿔야 하는 업건이 불필요해졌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차세대 전차인 K3가 2030년대 중후반에 전력화를 계획 중이다 보니 이후 K1E2의 퇴역 역시 염두에 둔 것으로 분석됩니다. 적을 파괴하는 창의 날로 K2 흑표를 배치하고 허리 역할인 창대에 K1A2를 그리고 시가전에 특화된 방패 역할에 K1E2를 세우는 모양새입니다. 일각에서는 대한민국이 여전히 M48A3K, A5K 패턴을 운용 중인 것을 들어 우리 기갑 전력을 허울뿐인 깡통쯤으로 매도하는데요. 그러나 M48 패튼은 퇴역 처리만 되지 않았을 뿐 사실상 치장물자 취급이며 그마저도 후방 동원 보충 대대로 전환 배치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대한민국 최전선부터 최후방까지 전차로 전 국토를 뒤덮을 수 있다는 걸 대단하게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처럼 대한민국은 평범한 나라였다면 불가능했을 독특한 전차 운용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만한 자격과 능력을 모두 보유했기에 가능한 일인데요. 마침내 기지개를 켜기 시작한 대한민국 기갑 전력이 또 어떤 소식으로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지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